낸시와 아크 계속 템퍼스에 대한 애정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만큼 매력적인 데이터라고 볼 수 있고, 그 데이터 해자가 있는 기업은 AI SaaS형 모델 지금 불고 있는 그 위기와는 전혀 다른 방향이에요. 안녕하세요. 이번 주 템퍼스의 주간 뉴스와 소식들 그리고 이슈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지금 템퍼스 주가가 보시는 바와 같이 60불이 깨졌습니다. 저도 주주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조금 좋지는 못해요. 계좌가 녹아가지고 기분이 상당히 좋지 않은 상태입니다. 우선 저는 차트는 그렇게 맹신하지 않지만 바닥을 지금 또 닿았습니다. 지금 이 바닥마다는 반등을 계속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도 어떻게 반등이 나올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왜 이렇게 빠졌냐? 소프트웨어 지금 계속 두들겨 맞고 있거든요. SaaS 기반의 소프트웨어가 지금 왜 이렇게 조정과 하락을 받냐면은, 멤버십에서 먼저 다뤘지만 다시 영상으로 만들 거기도 한데, 간단하게만 말하면은 이제 agentic AI, 그게 이제 SaaS형 소프트웨어 기업을 다 대체할 거다. 그런 이제 기본 논리로 소프트웨어가 지금 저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10년 내에 최저치의 value를 평가받고 있고요. 일단 템퍼스 자체도 소프트웨어인데 템퍼스가 걸쳐 있는 거는 의료 섹터. 의료 섹터라 하면은 금리 인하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금리 인하 시 굉장히 수혜를 받는 섹터고요. 여기에 또 하나 AI. AI인데 AI 지금 좋지 않나요? 하지만 AI 이거 하드웨어, 메모리나 이제 반도체 뭐 그런 쪽만 좋은 거고, 이 AI 기업에는 지금 question이 있습니다. 너네 AI로 돈을 벌어 못 벌어? 이거에 대한 question이 계속 있거든요. 26년 제 매매 시나리오 멤버십에서 다루고 있는 주제들인데, 일단 거기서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AI로 돈을 버냐 못 버냐의 성적표를 받는 시기입니다. 지금 실적 시즌이잖아요. 이 실적 시즌이 좀 넘어가야 이 실적이 뭐 나와야 방향이 나오는데, 그거 나오기 전에는 뭔가 올려줄 모멘텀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런데 실적이 좋은 주식들은 지금 상승을 또 하고 있습니다. 이런 장에도. 그렇기 때문에 이번 26년은 실적이 조금 받쳐줘야지만 뭔가가 증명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그렇지 60불 이하로 떨어진 거는 진짜 이해할 수 없는 영역이긴 하거든요. 그렇다고 또 기업에 문제가 있느냐? 문제가 또 없어요. 이 없으니까가 또 문제인데, 좋은 소식만 있고 뭐 나쁜 소식은 사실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뭐 어떻게 할 수도 없어요. 그냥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어쩌다 보니 기우제가 됐는데, 기업이 좋으니까 이거를 뭐 지금 어떻게 하기도 애매하고, 내가 보는 관점과 view, 시나리오가 바뀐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건들 근거가 도저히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저는 일단 그냥 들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 관세전쟁 전부터 템퍼스를 들고 있었기 때문에 이 가장 최저점인 그때 30불대까지 갔었나? 40불대였나 그때 최저점이. 어쨌든 그때도 저는 템퍼스를 들고 있었던 주주입니다.
지금은 뭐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다 보니까 평단도 다르고 수량도 뭐 내려가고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애정하고 미래를 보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계속 조금씩 추가 매수하고 모멘텀이 나오면은 한 번에 또 현금 써서 큰 물량 들어가고 뭐 그런 식으로 계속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주주로서 지금 이 가격은 참 마음이 아프고 뭐라 할 말이 없어서 저는 일단 당분간 이 주식을 좀 멀리하고 기업 관련된 공부와 뉴스 그리고 독서도 하고 여행을 좀 하면서 시장과 좀 멀어져서 실적 이후에 좀 시나리오에 대한 변경이 있을지 홀드를 할지 아니면 추가 매수를 할지 뭐 그런 거에 대해서는 실적이 나온 다음에 좀 뭔가 될 것 같아요. 우선 그럼에도 기업을 보고 미래를 보고 견디고 계신 분들, 주주분들을 위해서 커뮤니티에 돌고 있는 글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5년 장투하여서 40억 이상을 만들기까지 한 투자자가 버텨온 과거인데 다들 아시죠? 이 스페이스 모바일. 이 가격대를 보시면 14불과 뭐 1.97불 그 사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차트 보시면 어질어질하죠? 갔다가 또 쏘나 했는데 하락해가지고 난리 나고 여기서 또 가나 했는데 유증 뭐 이런 거 뜨면서 악재 나오고 또 여기서 또 가나 했더니 굉장히 큰 하락이 나와서 여기서 또 유증이라든지 악재 터지고 횡보 하락 횡보 하락 하면서 아 이거 진짜 끝났나? 뭐 여기서도 악재가 터지는데 또 이제 상승 나왔다가 이제 이제 쏘나 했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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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하락 횡보를 했죠. 그래서 이게 25년 11월 11일 날 찍은 스페이스 모바일 장투의 중요성 스샷인데 이때가 68.75불이었습니다. 이 무빙을 보면 이때 분명히 들고 있던 주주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무빙들을 다 견디기라는 참 쉽지는 않아요. 그걸 지금 우리가 지나오고 있다고 봐도 저는 괜찮다고 보는데 뭐 시총의 차이는 당연히 커가지고 뭐 그런 것들은 좀 다를 수 있으나 의미나 이제 하고자 하는 말, 가고자 하는 방향은 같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스페이스 모바일 지금은 얼마냐? 117불입니다. 오늘도 뭐 하락했는데 우주 섹터도 다 두들겨 맞았거든요. 맞았다 한들 이때 샀어도 거의 2배 가까운 수익률을 볼 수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장투를 쉽게 말하지만 생각보다 진짜 어려운 일이거든요. 왜냐면 내가 돈 넣고 그 왔다 갔다 하는 변동폭, 그 맨날 움직이는 그 시세를 계속 볼 수밖에 없게 되는 그 인간 심리 때문에 그런데 가격이 view를 만든다고 회사가 미래가 있고 좋다면은 사실 이거는 그냥 노이즈거든요. 이런 무빙은 그냥 노이즈예요. 부동산이 유리한 이유가 부동산 있으신 분들 부동산 시세 맨날 들어가서 혹시 보시나요? 그 분봉 단위로 뭐 보고 일봉 단위로 보고 맨날 차트 켜놓고 뭐 얼마에 실거래 찍히고 뭐 호재가 뭐가 뜰 거네 마네 뭐 이렇게 보시는 분 혹시 있나요? 그냥 몇 년 뒤에 역 들어온대. 일단 그 부동산을 사기 전에 주변에 역이 어디 있고 트리플 역세권인지 더블 역세권인지 초등학교 있는지 초품한지 중학교 고등학교 뭐 있는지 학군 어떤지 상권 어떤지 주변 시세 어떤지 이런 거를 전부 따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집을 사놓고 이제 이런 호재들 기다리면서 알아서 그냥 사이클 오기를 기다리니까 부동산 투자자들이 그렇게 잘 버는 이유기도 하거든요. 결국에 스페이스 모바일이 집이고 템퍼스가 집이라면은 사두고 뭐 한 3, 4년 뒤 뭔가 투자자들이 바라보는 그런 시사점, 뭔가 기대하는 미래, 그거에 대한 투자를 해놓고 묵묵히 기다리면 아파트 같은 그런 투자를 할 수 있는데, 사실 주식이라는 게 장점이자 단점이 쉽게 팔고 쉽게 사는 거죠. 집은 한번 팔려면은 뭐 세금부터 양도세부터 해가지고 뭐 여기저기 막 다 나오잖아요. 그리고 뭐 내놓는다고 바로 사갈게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부동산에 올리고 막 집 보러 오고 막 엄청 오래 걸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식의 투자가 성립이 되는 건데, 이런 변동폭을 견디면서 뭔가 장기적인 미래를 그리면서 투자하기에는 말이 쉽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걸 지금 증명하고 있는 게 저희가 투자하고 있는 템퍼스, 로켓랩, 뭐 제타 이런 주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일단 템퍼스는 상장한 지 2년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아직 거의 신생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어요, 고점 대비. 그래서 이거를 장투하신 분들은 시간이 녹은 거죠. 1년 기회비용이 녹았다는 생각이 있는데, 상승하기 시작했을 때는 이게 언제 갈지도 모르는 거고 얼만큼 갈지도 일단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이 어려운 거기도 하지만 뭐 회사에는 지금 문제가 없으니까 지금 다들 가격이 많이 내려와서 힘들 테니까 좀 이런 얘기를 주저리주저리 먼저 해봤습니다. 저도 주주로서 지금이 좀 힘든 기간이긴 해요. 이런 하락과 횡보, 이런 빈정상하는 무빙들이 한두 번은 아니긴 한데, 저도 16년째 여러 번 겪지만 항상 겪을 때마다 이거는 좀 어질어질하네요. 어쨌든 이런 소프트웨어 몰락에 대한 리스크가 어떤 기업에게는 진짜 위기고 어떤 기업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보는데, 옥석 가리기가 잘 끝나서 좀 좋은 상승이 나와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제 그럼 소식 보시면은 낸시펠로시의 거래 명세서죠. 그게 공시로 떠서 가져왔습니다. 낸시펠로시 의원의 최신 공시가 떴고요. 26년 1월 23일 날 떴습니다. 그래서 1월 16일 만기 옵션 행사 주식 취득. 지금 저희가 기다리던 건 템퍼스 이거 살까 말까였거든요. 저는 당연히 좀 살 거라고 굉장히 높은 확률로 얘기를 했었었는데 다행히도 낸시펠로시가 샀습니다. 이날 좀 많은 상승이 있었는데 이거 지금 다 토해내고 60불이 깨져서 참 아이러니합니다. 뭐 낸시의 다른 종목 보시자면은 알파벳 옵션 행사했고요, 아마존 행사했고요, 엔비디아 했고 비스트라도 행사했습니다. 그리고 낸시가 매도한 주식들도 있습니다. 애플, 엔비디아, 알파벳, 아마존, 페이팔. 페이팔은 전량 매도를 했어요. 근데 옵션 사고 일반 주식을 파네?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게 맞는 게 주식 팔자마자 며칠 뒤에 27년 1월 15일 만기 콜옵션을 대거 샀습니다. 애플 샀고요, 엔비디아 샀고요, 아마존 샀고 구글 샀어요. 그냥 트레이딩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식은 팔았는데 레버리지인 옵션으로 계속 들고 가겠다는 뜻으로 저는 봤어요. 그러면서 ARK인vest도 템퍼스 계속 사고 있습니다. 6,500주, 1,192주, 32,681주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아크도 사고 있어요. 낸시와 아크 계속 템퍼스에 대한 애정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이런 투자의 거물들이 템퍼스를 선택하는 이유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저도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느끼는 부분이 데이터거든요. 소프트웨어 SaaS 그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자면은 왜 템퍼스는 비껴나가냐? 데이터에 대한 해자거든요. 결국에 AI가 학습을 하려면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지금 아무리 agentic AI 뭐 대신 해주는 개인 비서가 하나씩 생긴다 한들 이 의료용 데이터, 템퍼스가 들고 있는 그 엄청나고 방대한 개인정보 프라이버시가 엄청 심한 그 데이터 접근은 절대 할 수가 없어요. 이 AI 혼자 그런 건 절대 할 수가 없고, 얘가 할 수 있는 건 우리가 보는 그냥 웹사이트, 우리가 그냥 볼 수 있는 오픈 정보들만 그냥 긁어 모을 수 있는 애거든요. 그리고 컴퓨터에 내가 부여한 권한을 가지고 컴퓨터를 뭐 이렇게 해가지고 무언가를 만들어내고 그거에 대한 껍데기는 만들 수 있지만 이 데이터는 결국에 갖고 있는 곳이 해자성이 높습니다. 침범할 수가 없어요. 안에 성벽 쌓고 갖고 있는 거라. 그래서 결국에 중요한 거는 이 AI, 이걸 학습시키는 데이터, 얘가 뭔가 결과를 뿜어낼 수 있는 정직하고 깨끗한 데이터, 이게 정말 중요한데 템퍼스가 갖고 있어서 그 해자성이 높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템퍼스 데이터 수주 잔고만 1조가 넘은 이유기도 합니다. 다른 기업들이 바보가 아닌데 여기 기업한테 1조나 주고 데이터를 사갈 이유가 없겠죠? 걔네들도 뭔가 있으면은. 그만큼 매력적인 데이터라고 볼 수 있고, 그 데이터 해자가 있는 기업은 AI SaaS형 모델 지금 불고 있는 그 위기와는 전혀 다른 방향이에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섹터가 끌어내리면은 같이 그냥 떨어지는 건데, 이제 그런 수영장에 물이 빠졌을 때 빨개 벗고 있는 기업들이 쫓겨나고 수영복 입고 있는 사람은 이제 살아나오는 그런 옥석 가리기가 끝나면 템퍼스는 다시 좀 상승 동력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다음은 뉴스 기사인데 AI 기반 데이터 코어가 수조 달러 규모의 의료 산업 구조 변화를 촉발합니다 라는 기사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그 데이터에 관련된 뉴스입니다. 헬스케어 시장의 거대한 패러다임의 변화인데, 헬스케어 분야가 AI native 데이터 코어를 중심으로 수조 달러 규모의 구조적 변화를 맞이하고 있다는 기사 내용이고, 26년 글로벌 AI 의료 영상 시장이 2.57조 달러 규모에 도달했으며 시행착오 중심의 기존 의학에서 AI 기반의 정밀 진단과 자율 운영 체제로 완전히 전환되고 있다고 봤습니다. 신약 개발 분야에서도 연습학습 모델을 통해 수년이 걸리던 개발 기간이 단축되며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다고 봤습니다. 이 기사에서는 이 변화를 주도하며 수혜를 입고 있는 주요 상장사들을 언급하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템퍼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디지털 병리 솔루션 페이지 프로딕트, 이거 제가 한번 다뤘었죠, 저번 주에. 그걸 출시하며 적은 양의 조직 샘플만으로도 AI가 바이오마커를 예측해 진단 효율을 높이고 있다 해서 템퍼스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또 템퍼스 투자자들은 많이 아시는 이제 리커전, RXRX도 있습니다. AI 플랫폼을 통해 희귀질환인 가족성, 선종성, 용종증 치료제 임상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얻었으며 AI가 신약 개발의 유효성을 입증하고 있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슈뢰딩거나 일라일리나 디아그노스틱스 이런 기업들이 들어가 있어요. 시사점으로는 진단과 경제성의 결합인데, 이제는 기술적 우수성을 넘어 병원과 의료기관의 실질적인 투자 대비 수익 ROI를 증명하는 기업들이 시장을 선도하고 있다고 봤습니다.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SaaS형 소프트웨어의 증명에서 필요하고 AI로 돈을 버냐 못 버냐의 증명에도 같이 들어가는 내용인데 템퍼스는 이걸 어느 정도 증명해 나가고 있어요. 근데 아직 시장에서 믿어주질 않고 있는 것 뿐입니다. 완전한 흑자 기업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논갭 흑자 전환을 했지만 갭 기준으로는 아직 흑자 전환하려면 꽤나 멀었습니다. 27년 후반이나 28년을 보고 있는데 경영진들 쪽에서는 확고한 가이던스는 내려주지 않고 시장에 평가해요. 그래서 이것도 멤버십이나 제가 영상에서 몇 번 다뤘을 텐데 템퍼스는 좀 시계열이 좀 더 필요할 것 같다, 좀 길게 봐야 될 것 같다 해서 아마 멤버십 영상에서 다뤘을 거예요. 제가 이제 포트폴리오 조정하면서 그 근거랑 시나리오 얘기 드리면서 아마 얘기했었던 것 같습니다. 멤버십에서는 이렇게 뉴스 전달이 아니라 좀 투자 이야기나 주식 이야기, 좀 더 예민할 수 있는 부분들을 그냥 멤버십에서만 하고 있습니다. 거기선 그냥 좀 더 편하게 좀 할 수 있어요. 뭐 그렇다고 거기서도 매수 매도에 대한 뭐 추천과 이런 것들은 오가고 있지 않습니다. 그냥 제 개인적인 이야기들을 하는 곳이에요. 고품질의 의료 데이터를 확보하고 이를 AI로 분석해내는 데이터 코어 역량이 헬스케어 기업의 핵심 경쟁력이 되고 있다고 봤습니다. 이 데이터의 가치, 제가 템퍼스를 계속 집요하게 포기할 수 없다고 하는 이유가 이 데이터예요. 이 데이터에 대한 해자를 전 굉장히 높게 보고 있고, 결국에 AI 산업과 우주 산업은 이미 실행되고 멈출 수가 없습니다. 계속 가는데 이 AI에서는 이제 이 데이터가 모자라요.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프라이빗한 좀 가치가 높은 이 데이터가 계속 좀 주목받을 거예요. 지금 메모리 주목받듯이 너도 나도 필요하다고 달라고 하는 순간 어쩔 수 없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는데, 뭐 이건 주가에 대한 얘기가 아니고 그냥 그런 수요에 대한 이런 것들이 올라가는데, 데이터는 뭐 제조하거나 뭐 이렇게 만들어서 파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마진율도 70%에 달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가치의 평가가 올라가고 그 몸값이 높아질수록 그걸 갖고 있는 해자적인 기업들은 굉장히 큰 이득을 볼 수 있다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다음 소식은 템퍼스 렌즈에 관련된 소식이고요. 요로상피암 환자의 ADC 내성 기전 연구입니다. 템퍼스 렌즈 라이브러리에 추가된 최신 사례로 항체 약물 적합체 ADC 치료를 받는 요로상피암 환자들의 내성 기전을 분석한 연구 결과입니다. 연구 방법과 규모를 좀 보자면은 템퍼스 렌즈의 실제 임상 데이터 RWD죠. 그걸 기반으로 1300건 이상의 방대한 환자 기록을 정밀 분석했습니다. ADC 반응과 관련된 유전체 및 전사체 마커를 새롭게 식별해냈다고 합니다. 연구 결과로. 그럼 이제 ADC가 이제 뭐냐? 쉽게 말해서 암세포만 골라 저격하는 유도 미사일 항암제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기존의 1세대 화학항암제가 암세포와 정상세포를 구분하지 못해 부작용이 컸다면 ADC는 정밀 타격 능력을 갖춘 차세대 플랫폼 기술이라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주요 발견 사항으로는 치료에 반응하는 그룹과 반응하지 않는 그룹, 그 사이에 결정적인 분자적 차이점을 밝혀냈고, 특히 요로상피 환자들이 왜 ADC 치료에 내성을 갖게 되는지에 대한 생물학적 메커니즘을 심도 있게 다뤘다고 합니다. 이 연구 결과가 생명과학 기업에 주는 시사점과 기대 효과를 보자면은 향후 제약 및 바이오 기업들이 다음과 같은 전략적 목표를 달성하는데 중요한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임상시험 최적화와 병용요법 개발, 차세대 치료제 설계인데 향후 진행될 임상시험에서 환자 포함 및 제외 기준을 더욱 정교하게 개선할 수 있고 내성을 극복하기 위한 합리적이고 과학적인 병용요법 전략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연구를 통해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더욱 효과적인 차세대 ADC 치료제를 설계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임상부터 치료제까지 전방위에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연구 결과였습니다. 다음 소식은 템퍼스에서 개발한 AI 모델에 대한 소식입니다. 템퍼스 자사의 AI 알고리즘인 IPS 면역 프로필 점수의 유효성을 입증하며 정밀 의료 분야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확인했다는 내용입니다. 기존 표준 지표를 뛰어넘는 AI 검사인데 템퍼스 AI는 자사가 개발한 AI 기반의 IPS 검사가 기존의 암 진단 시 표준으로 사용되던 지표들 TMB, MSI, PD-L1 등보다 면역항암제 ICI의 치료 효과를 훨씬 더 정확하게 예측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주요 연구의 성과를 보자면은 압도적인 예측 정확도인데 4개의 독립적인 검증 그룹을 대상으로 분석한 결과 IPS가 높은 환자군은 낮은 환자군에 비해 사망 위험이 55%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나 기존 지표들보다 뛰어난 생존율 예측력을 보였습니다. 여기서 이제 사각지대 해소인 숨겨진 치료 기회가 발견되는데 대장암에서는 기존 표준검사 MSS 지표로는 면역항암제 효과가 없을 것으로 분류되었던 환자 중 약 13%를 IPS가 치료 효과가 있을 것으로 식별해냈고 실제로 이들의 생존율이 크게 개선됨을 확인했습니다. 이렇듯 템퍼스는 지금 미래의 의료인 정밀의료, 암 정복을 위해 이렇게 잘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잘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뭐라 하기도 그래요. 주가가 저렇게 요동치긴 하지만 기업은 지금 계속 잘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또 이런 것들을 보면 저도 안정감을 느끼는데 또 주가 보면 이게 주가가 view를 만든다고 또 암담하고 또 이런 소식들, 뉴스들 회사를 공부하다 보면 이렇게 좋은 것들을 보다 보면 또 더 투자하고 싶고 좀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주식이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계속 해보자면 특정 면역 항암제 사용 승인을 받지 못한 희귀 전이성 고형암 환자의 17%를 IPS high로 분류했으며 이들 역시 우수한 생존 결과를 보였습니다. 이는 곧 새로운 치료 시장을 창출할 수 있는 가능성을 의미해 줍니다. 비즈니스 경쟁력을 분석해 보자면은 multimodal 데이터의 파워, 낮은 진입장벽과 확장성입니다. DNA 유전체와 RNA 전사체 분석 데이터를 AI로 통합 처리하여 단일 지표만 보는 기존 방식의 한계를 극복했고, 의사가 템퍼스의 기존 유전자 검사 XTXR을 주문할 때 추가 서비스로 바로 이용할 수 있어서 진입장벽이 낮죠. 의료 현장에서의 빠른 확산이 기대됩니다. 템퍼스 AI가 단순한 데이터 분석 기업을 넘어 치료의 표준을 바꾸는 게임 체인저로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근거, 특히 기존 지표가 높인 환자들을 AI로 찾아낸다는 이 점에서는 제약사에게는 임상 성공률을 높여주고 환자에게는 새로운 생존 기회를 제공하며 보험사에게는 의료비 효율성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템퍼스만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AI를 학습시키고 AI를 발전해 나가고 있음에 따라 환자에게도 좋고 제약사에게도 좋고 보험사에게도 좋은, 또 미국 정부 국가적으로도 이렇게 의료산업에서 좋은 일들을 펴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인정받아서 시장에 야 저거 괜찮은데? 하면서 선택을 받게 된다면은 이거는 좀 많은 변수와 운적인 것도 따르지만 우주기업들 보시면 아시죠? 그렇게 섹터 전체가 트리거가 발생되면 그냥 날아가요. 거기서 대장주가 가장 잘 갈 텐데 이게 이제 언제냐의 싸움인데 언제냐, 투자에서는 그 언제냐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계속 이렇게 뉴스를 추적하고 기업을 분석하면서 기업을 공부해야 되는 것 같아요. 주가가 내려간다고? 아, 보기 싫다, 안 볼래, 이렇게 해서 회사를 던져버리면 내 투자가 이게 지금 잘 가고 있나, 이게 방향을 잃어요. 앞을 안 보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 보기가 힘들면 그 템퍼스의 주가나 어플 계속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지 말고 그냥 기업들의 뉴스, 기업이 진짜로 실제로 뭘 하고 있고 잘하고 있나? 이런 거에 조금 더 집중하고 조금 더 내 시나리오를 보강해 나가면서 기업에 문제 없는지에 대해서 체크하는 게 조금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야 손절을 하든 익절을 하든 비중을 더 실든 비중을 줄이든 뭔가가 근거가 될 만한 것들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은 사실 제가 볼 땐 저도 투자자 입장이니까 그냥 뭔가가 없어요. 그냥 조금 더 많이 내려오면 조금씩 조금씩 저는 사는 그런 스탠스를 취하고 있습니다. 뭐 매수 매도의 추천 당연히 아니고 뭐 개인적인 생각과 시나리오에 제 생각을 좀 더해서 생각하셔야지, 저만 보고 뭔가를 매수하고 매도하면 당연히 절대 안 되고 매수 매도 추천 절대 아닙니다. 제가 다루고 있는 일반적인 컨텐츠에서는 그냥 기업의 뉴스, 그 기업의 본질적인 내용과 소식들, 이슈들, 그 섹터 전반에 다른 주식 관련된 이야기와 개인적인 생각만 들어가고 있습니다. 매수 매도 추천 아니고 그걸 샀든 팔았든 저에게는 아무 뭔가가 없기 때문에 그 점은 꼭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좀 가져와 봤고요. 주가 장이 지금 전체적으로 안 좋고 사실 메모리 빼고 우주 빼면 그렇게 많이 번 사람도 없는 상태거든요. 지금 시장이 조금 이상해요. 쏠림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결국에 저는 순환매가 돌 거라고 생각을 하는 입장이기도 하고, 경쟁력이 있는 기업은 그 순환매 패턴에 맞춰서 빠른 상승이나 바닥 다지기, 더 이상 하락 없이 좀 버텨주는, 그러면서 좀 모아가는 좀 모습이 그때 나와주길 좀 바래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1월 한 달 지났는데 뭐 26년에 마무리할 때 누가 많이 벌고 누가 많이 깨질지 지금은 몰라요. 지금 벌었다고 26년에 안 깨질 그건 아니거든요. 지금 번 거 딱 챙겨서 나가서 아, 나 이제 주식 안 해. 일 열심히 하자. 이거 아닌 이상 주식은 계속 평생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사이클에 맞춰서 돌고 돌아옵니다. 반도체 죽상나고 삼성전자 6만원 5만원 그거 누가 사냐. 삼성전자 이제 끝났다. 그런 구닥다리 주식 하드웨어 누가 사냐. 조선주 누가 사냐. 지금 세계 평화가 이렇게 좋은데 방산주 누가 사냐 했지만 지금 어떻습니까? 사이클 돌아서 지금 최상위에 있죠. 금, 은 그런 고리타분하고 안 가는 거 왜 하냐. 주식해야지 하다가 지금 보시면 금은이 미쳐있죠. 오늘 또 변동성 난리 났던데 결국에는 사이클이 돌고 순환매 돕니다. 그때 중요한 건 종목이고 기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뭐 비욘드미트나 비욘드미트 주주분들에겐 죄송하지만 그 밈 주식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비욘드미트처럼 그런 밈, 아 모르지만 가자 이래가지고 그냥 물 떠놓고 기도하는 매매를 하는 게 아니고 좋은 기업을 사서 좋은 미래를 기대하면서 그거에 투자를 하고 기다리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뭐 무지성적인 믿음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 회사의 비전을 보고 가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저희에게도 기회가 오고 턴이 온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꼭 그게 아니더라도 적정하게 기업이 성장함에 따라서 그거에 맞는 value 평가와 주가 책정만 돼도 좋은 기업에서 손실 보고 나가기는 확률적으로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좀 이 조정장이 끝나고 나서 뭔가가 좀 물이 빠지면 그때 누가 이제 빨개 벗고 있는지 그런 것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템퍼스 주주시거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